아, 강아지 살찐다니까 그러네.
셀피 일로와.
자꾸 그걸 주면.
옳지. 갈게.
아, 정말.
안녕하십니까, 채널 주인장입니다. 연휴 끝나고 몸살이 나가지고 계속 누워있다가 오늘 좀 몸보신을 하러 저희 엄마한테 가서 그냥 오리고기를 좀 먹어보려고요. 오리 좋다는 건 많이들 아시잖아요. 소고기는 누가 사주면 먹고, 돼지고기는 돈 주고 사 먹고, 오리고기는 남의 입에 있는 것도 뺏어 먹어라. 한번 철욱의 입에 있는 것도 한번 다 뺏어 먹어보려고요. 한 번에 열리는 게 없어. 요즘에 일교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얘 감기가 좀.
그러니까 이불을 덮고 자야지. 일교차가 심하면 심할수록 자기 몸 관리를 잘해야 돼. 비타민 먹고.
왜 이렇게 말이 많지? 너한테 말을 건 게 아니야. 나는 카메라랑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뭘 못하네 그냥.
난 지금 혼잣말을 하는 거야.
혼잣말을 왜 하냐고. 그럼 속으로 그냥 속으로 생각만 해.
왜 자기 스스로가 몸이 약해졌고 나약해졌고
다 너 때문이란 건 생각 안 해?
몸살이 걸렸는지
짜증나네 진짜. 씨.
생각을 한번 다시 되돌려 볼 필요가 있어. 지금 어디 매니집을 간다고? 나 이제 오리고기 질렸다니까?
내가 가자면 가는 거야.
난 이제 오리고기 그만 먹고 싶다니까?
먹지 마 그러면. 다 해달라고 하는.
그럼 난 뭐해?
뭘 뭐해.
나 불...
운전이나 해 그냥.
차라리?
아, 병원도 데려가지도 못할 망정 진짜. 주말에서 병원 연대도 없어.
나약해지지 마.
아파 죽겠는데 진짜 짜증나게 하네 진짜. 씨.
그럴수록 더 자기 자신에게 더 강한 주문을.
조용히 해.
오늘 같은 날 몸보신하기 전에 가볍게 커피 한잔 합시다.
아이씨 진짜.
아이스 아메리카노로다가. 어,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너 커피 먹, 먹지 말라 그랬잖아.
아, 아, 한잔하게. 아, 아.
아 진짜.
나 지금 아야 있어. 아, 아. 아, 야, 뭐 먹을 거야? 아, 아.
몸이 안 좋은 거 계속 먹으려고 그러냐.
어허, 조용.
안녕하세요. 좀 도와드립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란데 사이즈 하나만 주시고요.
Black glazed 라떼
네. 네.
Black glazed 라떼 디카페인 하, 그란데 하나
그거 디카페인 그란데.
디카페인으로요.
주세요. 네.
너 때문에 나까지 먹게 되잖아.
니도 먹고 싶었잖아. 그만해.
원래 좀 이렇게 감기가 있어 달달한 게 땡겨 좀.
아, 정말 아이스 아메리카노 날 좀 찍어라.
두 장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내 걸로 결제해야 돼?
좋아, 좋아, 좋아.
미치겠네.
나, 나 지금 카드 티머니, 티머니밖에 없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너는 왜 나오고 싶은 거야 여기에? 채널에?
아니, 채널에 그 내가 남편이면 나도 좀 나와서 이제 다양한 컨텐츠
아니 너도 채널이 따로 있잖아. 사람들이 쓰리콤보 가서 보면 되잖아. 근데 왜 내 채널에 들어와서 보려고 하냐고. 왜 나오려고 하냐.
여기저기 나오면 좋잖아. 여기저기 나
짜증나게 하네?
인지도 높이고 좀 좋잖아.
인지도는 내가 높아져야 돼.
너의 사-, 너의, 너의 사랑, 사랑스러운 남편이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나 다, 다.
너가 높아지면 안 돼 이제. 보여주고 싶지가 않아. 창피해.
<laughs>
맨날 방구나 껴대고.
<laughs> 너가 이상한 걸 먹이니까 방구를 끼는 거야.
누가 먹으래 그러면? 이상한 걸?
누가 차려달래?
내가 차렸어?
네가 차렸지? 얼 차려, 차려, 얼증쇼 차려, 얼증쇼 차려, 차려, 기상.
네가 맨날 햄이나 차려먹고. 시끄러워.
앞으로.
아우 씨. 짜증나게 진짜. 내 주둥이를 때려야지. 주둥이를. 그냥 짜증나게. 도대체 커피를 왜 먹는 거야? 잠 못 자면서?
잠을 안 자면 되잖아.
아니 사람이 어떻게 잠을 안 자?
나도 커피 한 잔은 먹어줘야 그래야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단 말이야.
아니 너가 새벽에 맨날 깬 다음에 희한하게 너는 뭘 까먹어. 저거 과자 까먹거나 과자가 없어야 되나?
아, 널 깔까?
말 못하면 그냥 조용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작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 걱정해주시는 분들 계시다면
이 말을 약간 음속으로 좀 해야 되나? 왜 이렇게 말이 많지?
걱정하지 마시라고요.
아니 너 일부러 천천히 가는 거야? 말하려고?
아닌데?
좀 빨리 가자 좀.
방지턱인데 어떻게 빨리 가? 에라이 모르겠다.
괜히 어떻게든 욕심 부려가지고 뭐 나, 어디 한번 나와보려고.
아, 난 닭도리탕 먹고 싶은데. 닭도리탕.
아 진짜 매운 거 별로 땡기, 땡기지가 않아.
닭도리탕 너가 딱 쳐가지고 딱 도리도리 해가지고 도리도리도리.
너를 쳐야 되나?
차차 돈 많으면 차! 차라 차차 차차 차차. 고맙다고 해야지 내가 운전해주는데.
당연한 걸 갖다가?
엥?
아이고. 지영이 바빴어 오늘?
아니, 한가했어.
오늘 한가해서 주말인데?
응.
왜 그러지?
손님이 없네. 언니가 손님 좀 데리고 와.
남양주에는 오토바이 타기가 정말 잘 돼 있어. 도로가 시원하게 빵빵 뚫려 있다고. 뭐해, 진짜 너 탈 줄 알아?
번개. 와우! 나 오토바이 사야 될 것 같아. 좋겠다. 오토바이 괜찮은데? 아.
네 발 자전거나 타. 오토바이야. <laughs> 네 발 자전거 타래. <laughs>
음. 고소한 냄새. 나는 양념보다 이렇게 로스가 좋더라.
난 너가 좋더라.
메인집에서 이게 시그니처입니다. 또 생미나리도 하나 더 이렇게 넣어서 먹어. 원래 삼겹살에도 생미나리 넣어서 먹으면 맛있잖아.
난 맛이 없던데.
먹지 마 그러면. 아, 사사꼬스가 왜 이렇게 씹이야.
오리고기 맛있게 먹는 법 알려주세요.
저는 여기다 무쌈도 하나 넣고요. 그냥 좀 편하게 가볼게요. 고기 하나 올리고 마지막에 미나리를 올리고 청양고추 올려서.
와, 입 크네. 맛있어?
음, 음.
어, 좀 추운데 안으로 들어가서 먹자.
응.
고구마 줄기 어디서 따온 거예요?
아, 이거 고구마 따가지고 이거 손님들이 아주 좋아해.
네.
그래. 그러니 이거 뭐 내가 그래도 이거 해줘야지. 바쁜데 이거 밭에 가서 갔다가 이거 따가지고 저 손님들.
아버지 이런 건 딸을 시켜야죠. 아버지가 하시는 게 아니.
아이, 그래도 저기 저 바쁠 때는 도와줘야 돼.
저는 소고기 뭇국에 생선 올려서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생선이 뭔지 설명부터 해주셔야 돼요.
엄마, 이 생선 뭐예요?
민어요.
민어입니다.
민어.
민어 반건조.
어, 먹어봐. 맛있어? 민어는 그 궁중, 그 왕이 좋아했던 생선이야. 식욕을 돋궈준다는 그 전설의 생선이 민어지. 장모님표 오징어 젓갈입니다. 오, 오 무서워. 오, 오, 나 무서워요. 아이, 살려주세요. <laughs> 뭐하냐?
고구마 줄거리 까잖아. 계속 카메라만 들고 있을 거야 지금?
집에 가자니까.
밥값은 해야 될 거 아니야. 밥을 먹었는데. 혼자 이거 엄마가 혼자 어떻게 다 까냐?
<clears throat>
가서 해주지도 않을 거면서 이렇게 말이 많아.
뺄 건데 나도?
할 줄은 알아?
몰라.
조용히 가가지고 저거나 먹었던 거나 치워.
음, 허락 받고 가는 거야?
응.
아버지가 허락 받았어요? 무?
응.
허락 받은, 받은 게 아니라 갖고 가면 되는 거지 뭐.
아, 예.
갖다가 저 소스 해 먹어도 되고 소고기지만 이거 무고기 먹냐?
그 이대로 가져가면 되지 뭐. 끓여 먹어.
소고기 많잖아 지금.
오, 오, 무서워, 무서워. 참아. 오, 오, 무살, 무살임마.
그러니까 그거 하지 말고 그 청소를 덜어보면 되잖아.
오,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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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아우 쓰레기 같은 거 비우고 그런 청소.
가자, 가자. 여러분들은 주말에 뭐 하시나요? 저희는 이렇게 메인집에서 물을 가지고 집에 갑니다.
이러면 이제 소고기 묵국 끓여 먹고 이제 뭐 해야지 이제.
음.
이거 쓰레기.
뭘 자꾸 버리냐?
이거 쓰레기 주워서 갖다 버려야지 이따가. 이게 뚝뚝 떨어지네. 이게 싱싱해서 그래. 싱싱하니까 이게 뚝뚝 떨어지는 거야 이게. 아, 날씨도 좋고.
너 여기 있다 와. 나 먼저 갈게.
오늘도 그럼 소주 한 잔 먹을까?
그만해. 진짜 적당히 하자.
원래 몸살에는 술 한 잔 먹는 걸로.
아, 술도 아, 몰라. 니 나가 알아서. 나는 안 먹을래. 제가 데리러 갈게.
에이씨.
어디가?
해야 될 거 아니야. 너 타보고 싶어.
<laughs> 이종서형 따. 넌 할 수 있어.
무섭, 무섭긴 해.
I can do it, you can do it, we can do it. Just do it. 자, 구독자 여러분께 한마디 해.
아, 오늘은 제가 연휴 마지막에 몸살이 와가지고 이제 친정 와가지고 이제 밥을 먹는데 엄마 밥을 먹어야지 몸살 기운도 없어지는 것 같고. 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돌려, 돌려. 카메라 돌려.
여기 메, 메, 메인집 여기 야경.
아, 네 머리 보여.
와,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가!
가자.
가자.
가자, 우리도.
어, 가자.
응.
어. 정신 차려.
응.
응.